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고지은입니다. 이 사연을 보면은 3달 전쯤에 처음으로 이제 질염에 걸렸었고 그 이후에도 자꾸 재발이 되는 상황이죠. 재발되는 그 기간이 점점 이제 짧아지고 있다는 부분이고, 가장 힘든 부분이 밤마다 너무 가렵다. 이 증상으로 질염 증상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부분들이 자꾸 반복이 되는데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일단은 질이라고 하는 게 관처럼 생겨 있어요. 이 안을 점막이라고 하는 부분이 잘 이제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염증성 분비물이 일단 한번 생기기 시작하면 이게 질 점막에 붙어서 질 점막을 훼손시키게 돼 있어요. 그럼 자꾸 헐고 빨갛게 되고 예민해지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 진행이 되게 되거든요. 그럼 그때부터 나타나는 증상이 뭐냐? 가렵고 따갑고 쓰라리고 이런 피부 증상들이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도 보면 질문글에서 밤마다 너무 가려워서 잠을 못 자겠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질 점막에 대한 해독, 질 점막에 대한 이제 나중에 면역 환경에 대한 개선까지 이루어지는 한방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 부분인데, 보통은 이제 반복적으로 만성적으로 산부인과 치료를 받아도 자꾸 재발되는 경우에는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 원내 치료를 권장드리고 질 해독과 면역 환경을 구축할 수 있는 한약 복용을 같이 병행하게 됩니다.